안녕하세요. 창작꼬마 아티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종이접기 한 달 만에 하는데요. 자, 오늘은 여기 있는 스테고사우루스 살짝 닮은 켄트로사우루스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 이거 완성된 거고요. 자, 먼저 저는 파란색 종이 사용하고, 사용하고 파란색 종이를 윗면으로 뒤집어준 다음에 사각형 십자가를 만들어줍니다. 자, 펴주시고 삼각형으로도 십자가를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접으셨다면 여기 끝부분을 여기 중앙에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곳 모두 다 해, 그렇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셨다면 뒤집지 마시고 그냥 여기서 더 작게 요쪽, 요쪽을 요쪽 중앙으로 접어줍니다. 네 곳 다 똑같이 다 합니다. 자, 이렇게 해주셨다면 뒤집어 주시고 꾹꾹 눌러줍니다. 자, 이 다음에 이쪽 부분을, 이쪽 면을 이쪽 중앙선으로 접어줍니다. 여기 뒤에 있는 뒤집으시면 여기 아까 접은 게 있잖아요. 이거를 빼줄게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반대쪽도 그렇게 접어줍니다. 일단 이거 살짝만 보수하고 이렇게 접어주시고 펴주세요. 반대쪽으로 또 접어줍니다. 돌려주시고 반대쪽도 해줍니다. 반대쪽도 해주셨으면 펴주시고 이거 한 곳으로 모을 텐데요. 일단 이걸 펴고 접어줍니다. 자, 되셨다면 이쪽 부분도 아까 여기 접고 여기 접어서 이렇게 모, 몰았잖아요. 여기도 여기 접고 여기 접어서 몰아줄게요. 자, 그대로 몰아주시고 이게 앞다리가 될 거고 더 크게 모, 모른 게 뒷다리가 될 거예요. 자, 반대쪽도 다 됐습니다. 그러면 뒤집어 주시고요. 뒤집어 주시면 이런 게 나오잖아요. 들어가는 게. 이거를 찢어지지 않게 위로 올려주, 위로 올려서 눌러줍니다. 아래쪽도 이쪽처럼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거 여기 이, 이 부분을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 이 부분을 만들었고 이게 또 될 거예요. 일단 이거 다리가 됐으니까 이거는 이거는 몰이를 하지 않고 그냥 이쪽으로 이쪽 면을 아래쪽 중앙선으로 접기만 해줍니다. 반대쪽도 접어주시고, 그리고 접었다가 펴주시면 이거를 이걸 반대쪽으로 접으면서 블록 해가지고 위로 빼줍니다. 보시자면 이게 있으면 이걸 올려주세요. 올리면서 접으면 올라가요. 이걸 꾹꾹 누르면 이 모양이 나옵니다. 여기에 이 부분이 만든 거예요. 자, 이 부분을 만드셨다면 앞에 부분도 해주시고요. 자, 이제 이 부분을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위로 접어줍니다. 자, 위로 접으면 이제 위에 있는 독 같은 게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다리. 다리는 여기 이어지지 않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 위로 올리면서 접어줍니다. 그냥. 그냥 이렇게 접어줘요. 꾹꾹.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하면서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접어주셨으면 앞에도 똑같이 이게 없어도 아래로 접었다가 이 사이로 접어줄게요. 반대쪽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제 머리를 할 건데요. 머리는 부풀리고 아래로 그냥 위로 올립니다. 눌러요. 여기 선을 만들어 주시고 이 선을 뒤쪽으로 할 수 있도록 접어줍니다. 좀 더 짧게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되셨으면 얼굴을 만들어야겠죠. 여기 보시면 이걸 펴주세요. 중앙 부분을 반대쪽으로 눌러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에 눌러서 앞으로 내려요. 그 다음에 또 이것처럼 해주십니다.
자, 이렇게 하면 머리가 됐어요. 그리고 여기 목을 더 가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은 가늘지 않아도 되는데 가늘게 하려면 그냥 가늘게 눌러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화면에는 잘 안 나오는 거고, 자, 이렇게 그럼 목을 하면 머리랑 목이 완성됐어요. 자, 그리고 이제 꼬리. 켄트로사우루스나 스테로, 스테고사우루스 같은 경우는 뒤에 꼬리가 있는데 일단 이걸 입체적으로 말아주시고, 저는 커터칼을 사용하는데 위험하니까 다른 걸 사용하시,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위 같은 거. 그러면 이쪽 부분 선이 네 개 있잖아요. 여기서 두 개 부분에 펼치면 여기 선이 안에 있습니다. 이 선대로 잘라주세요. 반, 둘 다. 자르는 길이는 일 센티미터, 어, 영 점 그냥 팔 밀리미터 정도? 일 센티미터 해도 돼요. 그냥 이렇게. 이게 그냥 이렇게 해줍니다. 선 첫 번째에 넣어주셔가지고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그러면 꼬리가 생기는데요. 지금 너무 약하게 했나봐요. 다시 해볼게요. 으악. 찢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도 괜찮아요. 이거 자를 때는 찢어지는 게 보통이라서 저도 좀 찢어졌어요. 그 찢어져도 그냥 보수만 하면 되기 때문에 제가 살짝 찢어졌죠. 근데 괜찮아요. 너무 안 찢어진 거 빼고는. 자, 여기 세 개가 나왔어요. 세 개가 나왔으면은 이거를 뾰족하게 가늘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됐죠, 가늘게. 이거를 밖에만 나가지 말고 위쪽으로, 그래서 또 살짝 말아요. 뒤쪽으로. 이렇게 말하면 이게 돼요. 위에서 볼게요. 이렇게 나오죠. 이제 꼬리가 완성되었고요. 얘 또 말, 또 말고, 말는 방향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요. 보는 방향이 말린 부분으로, 말, 말린 부분으로 보이게끔 이런 식으로.
자, 완성됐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스테고사우루스를 접어봤는데요. 좋아, 좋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 스테고 세 마리가 각각 다른, 켄트로 세 마리가 각각 다른데요. 이거는 사람 만드는 거에 따라 다르고 처음 만든 게 전 되게 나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